감사합니다. 어, 제약사 주관 행사임에도 불구하고 어, 제약, 약이 아닌 토픽에 대해서 강의할 기회를 주신 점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마케팅, 세일즈와 동시에 우리나라 임상 진료의 수준을 높이는 데 일정 부분 기여하겠다는 훌륭한 결정이었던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오늘은 어, 환자가 편안한 내시경 검사에 대하여 제 나름대로의 생각을 좀 말씀드린 다음에 어, 이번 심포지엄에 앞서 여러 참석자들에게 질문을 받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질문에 대해서 좀 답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위암의 내시경 진단에 대해서 증례 중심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환자가 편안한 내시경. 어떻게 하면 내시경 검사를 편하게 받을 수 있을까? 설명을 잘하고 진정을 적절하게 하고 기구 관리를 잘하고 그리고 술기를 잘 익히자, 이러한 측면에서 <clears throat> 한두 가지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설명. 어, 내시경 검사의 금기증은 특별히 없습니다. 환자가 어, 숨만 쉬면 내시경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고요. 목에 들어가다가 불편하면 빼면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금기는 크게 걱정할 부분은 별로 없는데 드물고요. 환자 상태는 잘 파악해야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특히 환자가 왜 검사를 해야 되는지를 알면 아주 빠르고 정확하게 검사할 수 있는데, 그걸 모르고 그냥 일단 들어가면 뭐 뭘 해야 될지 모르니까 이것저것 보다가 시간만 오래 걸리고 불필요한 조직 검사를 많이 한다거나 하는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환자 상태를 잘 파악하는 게 중요하고요. 우리나라는 내시경 검사를 매년 또는 격년으로 받는 환자가 많기 때문에 이번에 검사한 결과를 결과지에 잘 기록을 해놔야지 거기에 맞춰서 그 다음 연도에도 작년에 미다졸람 몇 미리 썼는지 금방 파악해서 거기에 맞춰서 쓴다거나 어, 이러한 어, 장기적으로 환자가 편리하게 편하게 검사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어, 시스템을 갖춰 놓아야 하겠습니다. 설명과 동의는요, 위내시경 오 분짜리 검사하느라고 설명을 또 얼마나 오래 할 수도 없는 현실적인 그런 어려움이 있지만 그래도 뭐 자료를 주거나 뭐 동의서를 미리 받아두거나 하는 건 필요합니다. Sedation인데요. Sedation은 사고, 사고입니다. 사고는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울산서 수면 내시경 받던 사십 대 여성 사망, 프로포폴 마취 중 숨진 골프 선수, 운동선수, 건강한 사람들이 보통, 어, 사고가 생깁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심혈관 질환이 심했던 사람이 프로포폴 미다졸람으로 사고가 났던 경우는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의사들이 매우 주의하고요. 약을 적게 쓰고 모니터링을 잘하거든요. 걱정되니까. 그러나 사고는 항상 젊고 건강한 사람이 멀쩡하게 걸어 들어갔다가 죽어 나온다라는 세팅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운동선수, 이 골프 선수도 어, 그러한 운명을 맞았던 것이지요. 대장 내시경 받던 멀쩡한 이십 대 시신돼서 나와. 민주당 고위 당직자 수면 내시경 받다 사망. 그래서 지위, 여하 상관이 없습니다. 마취 깬 뒤 숨져, 이런 부분도 있고요. 수면 내시경 후 운전하다 사망사고, 다 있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리 설명을 하고 약을 적절하게 쓰고 보호자 없으면 하지 않고 이러한 기본 원칙을 잘 지켜야 되고요. 실제로 사망은 아니더라도 사망 직전까지 갔던 환자들도 꽤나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주의를 해야 되고요. 특히 프로포폴은 위험하고 미다졸람은 안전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어, 그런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그 착각의 근본 원인은 뭐 antagonist가 없기 때문에 위험한 거 아닌가 이런 건데, 실제로 antagonist를 쓰느냐 아니냐 이거는 뭐 수면 내시경 사고하고는 아무 관련이 없는 일입니다. 그냥 그 자리에서 죽는 거고요. antagonist 써야 되겠다 하는 판단이 들면 그냥 숨만 좀만 잠깐 도와주시면 끝나는 거거든요. antagonist하고 안전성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 이런 거를 저희가 어, 이해를 해야 됩니다. 어떤 환자가 충분한 sedation을 원했습니다. 작년에 조금 부족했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하셨던 것 같고요. 그래서 어, 읽어보시면 검사 전 환자가 충분한 sedation을 원하였고 이에 진정 약물을 투여하고 상당 기간 기다렸으나 어쩌고저쩌고, 그래서 약을 좀 더 많이 드렸거든, 미다졸람. 그랬더니 내시경을 손으로 잡아 빼는 등 협조가 되지 않았다. Paradoxical reaction이 또 생겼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sedation에 대한 환자들의 어, 환자들의 그 기대감을 적절하게 조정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잠을 자는 게 아니고 실제로 환자가 잠을 자면은 이거는 의학에서 얘기하는 적정한 진정 수준을 넘어간 것입니다 라고 분명하게 설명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고요. 어, 미다졸람 사용하는 병원에서는 용량이 좀 부족하면 자꾸 자꾸 이렇게 민원이 들어오거든요. 저에게도 일 년에 몇 건 정도의 민원이 들어오는데 어, 저희가 취하는 전략은 과감한 무시. 미다졸람 관련해서 민원이 왔다고 해서 이거를 용량을 늘리면 환자 사고로 연결됩니다. 그래서 오시면 아, 그렇습니까? 알겠습니다 하고 답변을 더 이상 하지 않는 게 환자를 위해서 좋은 전략이 되겠습니다.
미다졸람 진정 내시경에서 용량이 많으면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십이지장에 도착할 무렵 갑자기 역설적 반응으로 보조자의 제지에도 불구하고 순식간에 마우스피스를 뱉고 내시경을 물어서 멀쩡한 내시경이 완전히 못 쓰게 된 수리비 천이백만 원 나오는 상황입니다. 네, 이런 삼만 원짜리 검사하면서 수리비가 천이백만 원 나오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고요. 이 부분은 대부분 처음에 미다졸람을 너무 많이 썼기 때문이고요. 실제로 미다졸람을 적정 용량을 주기보다는 일단은 예를 들어서 한 삼 밀리미터가 필요할 것 같다 하면 일단 이 밀리미터를 줘보고요. 한 삼 분 정도 기다리시면 의외로 또 될 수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검사하시면 되고요. 그러고 부족하면 그 다음에 일, 이 밀리미터를 추가하는 식으로 하시면 paradoxical reaction을 최대한 피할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환자가 편한 내시경의 세 번째 방법은 어, 검사 전 점검의 생활화입니다. 실제로 내시경이 입안에 들어갔는데 중간에 내시경이 안 돼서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 어, 진정 내시경인 경우에도 뭐 미안한 일이지만 진정 내시경이 아닌 경우에는 대부분 어, 엄청난 이제 불만을 이제 환자가 갖게 되는 건 너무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내시경 조작부 노브, 광원, 송기, 송수장치, white balance, contrast, 날짜 이런 것들을 잘 체크하고 그리고 내시경을 시작하는 게 좋겠습니다. 습관 같은 겁니다. 같은 환자인데 이렇게 색깔이 다르게 보이는 건 왼쪽 내시경의 white balance가 맞지 않는 상황이고요. 어느 요즘은 건강검진을 하는 그런 내시경이 많기 때문에 contrast를 높여가지고 그냥 좀 화끈하게 이렇게 너무 강하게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러면 subtle한 이지씨 투비, superficially depressed, 어, early colon cancer 이런 거 다 놓친다고 보시면 됩니다. 매스만 발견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적절한 contrast를 맞춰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검진 날짜 중요합니다. 이천십사 년 유월 달에 한 검사가 틀림없는데 내시경 화면상의 날짜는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거는 내시경 내에 들어있는 시계에 들어있는 배터리가 떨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매일 아침 킬 때마다 이천 년 일월 일일이 되는 거죠. 그 병원에서는. 그래서 매일 이천 년 일월 일일 날 검사를 하는 거고요. 수리 요청하셔가지고 내부 배터리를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것 좀, 좀 해주시고요. 아, 사진이 선명한지 안 선명한지 보시는 건 좋은데 어떤 선생님은 선인장에 대고 한번 점검하시는 분도 있고 꽃에 대고 점검하시는 분도 있는 것 같은데요. 점검은 좋은데 그 내시경 사진도 의무 기록인데 이런 게 들어가면 정말 곤란하겠다. 사진은 찍지 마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환자 확인과 사용한 장비에 대한 기록도 매우 중요합니다만 저희가 의뢰된 환자의 사진을 보다가 환자 얼굴이 찍혀 있는 걸 보고 깜짝 놀라거나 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품위 있는 의료하고는 좀 상관없는 거다. 제발 이런 걸 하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다가 갑자기 어두워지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뭐 연결이 잘 안 되거나 이런 부분이고요. 램프가 떨어지는 수가 있습니다. 내시경에는 제논 램프가 들어있기 때문에 램프가 떨어지는 수가 있어서요. 좀 어두워지거나 약간 흔들흔들하면 그때 이제 바꿔줄 시점이 되는 거고요. 최근에는 내시경에 제논 램프가 없는 모델이 또 나왔습니다. 아, 요거는 이제 펜탁스사에서 나온 이매지나라는 이제 최근 모델인데요. 내시경 시스템 내에 제논 램프가 없고 내시경 삽입부 말단에 엘이디가 있고요. 이 엘이디는 수명이 어, 훨씬 길기 때문에 거의 이제 어, 수명이 무한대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제논 램프가 없는 내시경이 개발되었다. 이런 걸 말씀드리고요. 갑자기 공기 주입이 안 되는 경우는 대부분 disconnect입니다. 어딘가 좀 새는 거거든요. 특히 이제 이런 water pump, water 통의 이 끝부분 이런 데 꽉 안 닫히면은 어, 공기가 안 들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고요. 갑자기 석션이 안 되는 경우는 뭐 통이 꽉 가득 차는 경우가 가장 흔한 원인이 되겠고요. 이제 참외씨 같은 거가 막혀서 석션이 안 되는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조심조심 참외씨가 많은 거를 다 빼가지고 잘 봐드리려고 하다가 막혀서 오히려 못 보는 수가 많기 때문에 약간의 참외씨, 수박씨는 그냥 놔두고 그냥 검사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 술기 부분입니다. 술기, 술기 부분은요. 안 넘어갑니다. 갑자기. 네. 안 넘어가요. 안 넘어갑니다. 네. 술기. 네. 네, 좋습니다. 내시경 술기. 의사가 어떻게 해야지 환자가 편할 건가. 이거 굉장히 중요한 논문입니다. 그래서 어, 김진일 교수님 팀에서 나온 논문인데요. 환자에게 내시경 검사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할 때 다음에 또 받으시겠습니까? 또 하겠다는 거죠. 또 하겠다는 의사가 있다는 거는 비교적 tolerable하게 받았다는 것이고요. 너무 힘들게 받았다 그러면 이제 아, 정말 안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조기 위암을 자세히 발견하기 위해서 어, 환자에 대한 내시경 검사를 초보자의 경우에 이십 분간 해버리는 수가 있거든요. 진정 내시경이 아닌 상황에서도 이십 분 해버리면 환자분이 너무 힘들 거고요. 환자가 나가면서 나는 죽으면 죽었지 절대로 못하겠다, 이런 상황이 되는 거고요. 이십 분 동안 검사하는 이유는 뭔가 atrophy도 심하고 metaplasia도 심하고 뭔가 좀 안 좋기 때문에 오래 보신 거거든요. 그분들은 정말로 그 다음에 검사를 안 하시면 위암 때문에 돌아가십니다. 그래서 아무리 아무리 자세히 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도 검사 시간에 upper limit를 정하고 적절하게 하셔야 되는 건데요. 이 연구 결과에서 뭐가 나왔냐면 내시경 시간이 오래 걸릴수록 불편할 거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사실은 환자들의 반응은 오 분, 십 분 사이에서는요, 내시경 시간은 거의 불만에 관련이 없었습니다. 내시경은요, 어차피 들어가면 하루 종일 하는 것 같은 느낌인 거죠. 오 분 하나, 십 분 하나 거의 환자는 차이를 못 느낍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환자가 불편하게 넘어가 생각하는 건 처음입니다. 상부식도로 넘어갈 때 확 불편하면 검사 내내 불편하고, 처음이 소프트하게 넘어가면 제법 오랜 시간 검사를 해도, 검사를 해도 환자가 잘 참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저희가 교육을 해야 됩니다. 어, 우리 내시경 교육은 현재는 이제 MAX 시뮬레이터 같은 시뮬레이터로 트레이닝을 하는데요. 이 시뮬레이터 트레이닝의 중요한 부분은 목 넘기기 연습입니다. 목 넘김, 목 넘김 연습인데요. 해부학적 구조를 잘 이해하시고요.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내시경을 약간 up을 해서 들어가는데 계속 up한 상태로 유지되면 내시경 끝이 식도가 아니라 vocal cord 쪽으로 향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oropharynx에 오게 되면 빨리 풀어서 내시경 끝이 자연스럽게 뒤쪽을 향하도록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뒤쪽을 향해서 이쪽 left side, 환자가 left down으로 누워 계시기 때문에 left side piriform sinus에 대고 거기서 중앙으로 이제 회전하는 이런 방식입니다. 시뮬레이터인데요. 이쪽이 어, left piriform sinus입니다. 여기다 갖다 대고 오른쪽으로 틀면서 밀어주는 이 maneuver가 이제 매우 중요한데, 요거가 이제 연습이 안 되면은 자꾸 이제, 어, 환자가 불편하게 느끼는 겁니다.
Left piriform sinus가 보이면 up down knob를 down으로 일 센티미터 정도 밀어준 상태에서 오른손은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서 밀어주시고요. 왼손은 가볍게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센티미터 정도 왼손을 올려주면서 오른손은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솔 가볍게 들어가면 제일 부드럽게 들어가고요.
오른손은 시계 방향으로 밀어주면서 왼손을 가볍게 올리시면 upper esophageal sphincter를 통과합니다.
맨 앞에 말씀드렸듯이 어, 후벽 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약간의 down을 주셔야 됩니다. 상상이 잘 안 되신지 모르겠지만 직접 내시경 하시면서 left piriform sinus에서 약간 down 일 센티미터 정도 knob를 밀어줘야지 내시경 끝이 후벽을 향하고, 후벽을 향한 상태에서 드라이버 돌리듯이 들어가는 그런 maneuver를 좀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 메르세데스 벤츠 마크라고 그러거든요. 삼각형 left piriform sinus 메르세데스 벤츠 마크에 갖다 대고 공기를 아주 조금 넣기 시작하면서 오른쪽으로 드라이버 돌리듯이 들어가는 maneuver. 이와 동시에 오른쪽에 돌아가니까 왼손은 약간 올라가야 되거든요. 왼손은 오 센티미터 정도 올라가면서 들어가는 식으로. 왼손을 제끼는 게 아니고요. 오 센티미터만 올리면서 가볍게 들어가는 게 내시경 삽입의 가장 중요한 요인이 되겠고요. 삽입할 때 너무 바짝 붙어서 삽입하면은 조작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적당히 떨어져서 하시고요. 어, 내시경은 이제 기본 술기 중에 이 식도에서 위에 넘어갈 때 여기 거칠게 넘어가서 이제 문제가 있는 수가 많거든요. 정상 anatomy는 식도보다 왼쪽에, 왼쪽에 fundus가 있기 때문에 처음에 들어가면서 약간 다운하듯이 내시경을 떨구면서 들어가서 바로 오른쪽으로 돌려주는 이러한 기분을 이제 가지시는 게 좋겠습니다. 실제 위에서는
위에 들어가면 화면과 같이 cardia 예쁜 그림이 보입니다. 열한 시에서 다섯 시 방향으로 주름이 흐르고 있습니다.
열한 시에서 다섯 시 방향.
Up down knob를 약간 다운을 하여 위체부 소만 후벽 측을 따라 삽입을 합니다.
소만 후벽 측을 따라가야지 제일 단거리가 되겠습니다.
조작부를 십 센티미터 정도 올려주면 내시경 화면이 자연스럽게 회전을 합니다.
조작부를 올리면 회전이 되는 겁니다. Torque rotation 하거든요.
위체하부 예쁜 그림에 도달하였습니다. 위 주름이 열두 시 방향이고 절반은 주름이 있고 절반은 주름이 없는 위체하부 예쁜 그림 정상 모습입니다. 여기서 십 센티미터 정도 밀어주면서 up down knob를 최대한 up으로 움직이면 앵글이 나타납니다. 앵글에서 내시경을 떨어뜨리면 위체하부 전벽 넓은 공간이 나오고요.
계속 부츠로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몸을 틀어서 내시경을 감아서 검사를 하게 되면 환자분이 무척 힘들어하거든요.
십 센티미터 정도 후퇴하면 cardia retroflexion view가 나옵니다.
그래서 토크를 이용해서 검사를 하시도록.
여기서 내시경을 삼백육십 도 회전하여 cardia 주변을 골고루 관찰해 주시기 바랍니다. Cardia 관찰이 끝났으면 내시경을 십 센티미터 밀어주십시오. 앵글 레벨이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건 내시경 관찰의 표준 순서거든요.
떨어뜨렸던 내시경을 들어올리면 위각이 보입니다.
표준 순서대로 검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쪽 봤다 저쪽 봤다 왔다 갔다 하다 보면 놓치는 부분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자신의 루틴대로 네.
위각이 수평한 위치에 나타나면 내시경을 후퇴하면서 knob를 release 해주시면 위체하부 대만 예쁜 그림이 다시 나타납니다. 내시경을 떨어뜨리면서 십 센티미터가량 후퇴하면 처음 보았던 cardia 예쁜 그림이 나옵니다.
떨어뜨리는 게 중요합니다. 떨어뜨려야지 fundus를 볼 수 있거든요. 떨어뜨리지 않고 빼면은 fundus를 보기가 어렵습니다.
여기서 up을 걸면서 좌측으로 비틀어주면 fundus 바닥이 관찰됩니다.
다시 cardia 예쁜 그림으로 이동한 후 내시경을 후퇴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뮬레이션 훈련은 보통 한 여섯 시간 정도 하면은 잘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전공의들, 어, 펠로우들 이제 처음 배우는 분들에게 이런 시뮬레이션 훈련 한 여섯 시간 정도 시킵니다. 여섯 시간 정도 하면 내시경 기구도 익숙해지고 이제 내 신체 내에서의 anatomy도 익숙해져서 훨씬 빠르고 정확하게 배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질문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위에 들어가면
질문 던져보겠습니다. 이 년 전 내시경을 받은 육십 대 남성의 검진 위내시경에서 선생님의 평균 검사 시간, 즉 인후부 삽입부터 인후부 회수까지 이제 들어갔다 나올 때까지 몇 분 걸리는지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몇 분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나라 질 지표에는 시간 개념이 없습니다. 다음. 다음으로 넘겨주세요. 아마 이게 배터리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잘 안 되는 게. 그래서 우리나라 질지표에는 시간 개념이 없습니다. 시간 개념. 다음. 네. 유럽 질지표에는 시간 개념이 있습니다. 메이저 지표는 아니지만 마이너 지표로 내시경 칠 분 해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다음. 그래서 observation 시간이 길수록 그 암이나 선종 발생률이 높아지는 건 비단 대장뿐만이 아니고